네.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 자리에 참석하신 우리 주님의 교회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 붙드시고 생명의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요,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라. 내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니라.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을 삼가 지키라. 보라, 내가 네 앞에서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리니 너는 스스로 삼가 네가 들어가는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것이 너희에게 올무가 될까 하노라. 너희는 도리어 그들의 제단들을 헐고 그들의 주상을 깨뜨리고 그들의 아세라상을 찍을지어다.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니라. 너는 삼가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하게 섬기며 그들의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내가 그 제물을 먹을까 함이며 또 내가 그들의 딸들을 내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내 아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 함이니이다. 너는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지니라. 아멘. 신앙생활은 어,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침노하는 것이라고도 할 수가 있고요. 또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찾아오셔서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어가는 것이다 라고도 우리가 어, 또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신앙생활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정복해가는 것이다 라는 이런 또 다른 어, 의미로 우리가 어, 또 신앙생활을 정의해 볼 수도 있겠죠. 자, 이스라엘 어, 백성의 이 금송아지 우상숭배 사건으로 인해서요, 어, 모, 어, 모세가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하사받은 돌판을 어, 깨트려 버렸죠. 그로 인해서 이제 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의 그 언약이 어, 파기가 되는 거죠. 즉, 뭐 무효화가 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죽임을 당할 뻔했지만 어, 어, 일부 어느 정도 어, 일부만 어, 이렇게 죄의 보응을 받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어, 하나님께서 이제 가나안 정복에 있어서 이스라엘과 동행하지 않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시죠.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마음을 겨우 돌이키고 돌리고 어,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어, 언약을 새롭게 이렇게 갱신해 주시는 어, 그러한 어, 말씀이 지금 어, 삼십사 장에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이제 새로운 돌판을 모세로부터 준비하게 하셔서 새롭게 이제 다시 어, 계명을 새겨주시는 어, 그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어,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어, 이 가나안 땅 정복에 관한 이 계명이 우리에게 어, 주는 어떤 어, 실제적인 영적인 그런 의미들이 무엇일지 우리가 한번 어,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십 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라. 내가 머무르는 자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니라. 자, 여기서 하나님이 내가 언약을 세우, 세우나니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근데 그 앞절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어요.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절히 기도를 합니다. 그 간절한 기도에 대한, 모세의 기도에 대한 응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라고 하시냐면요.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행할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이것은 또한 이적을 행하시겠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돌이키셔서 이스라엘 백성과 동행하실 것이라는 그런 응답도 되는 것이겠죠. 여러분, 우리 인생에 있어서요, 하나님이, 어, 하나님의 동행 여부가 정말 가장 중요하고 본질적인 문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아무리 승승장구하고 또, 또 풍요로워지고 윤택해지고 또 많은 성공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동행하시지 않으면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는 일이고 또 다 부질없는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어, 그러나 우리 인생이 좀 부족한 것 같고 이루어진 것 없고 또 실패한 것 같고 보잘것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정말 함께 동행하여 주시기만 한다면 최고의 축복된 인생이 아닐까 하는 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가장 축복은 하나님이 우리 삶에 늘 개입하시고 간섭하시고 어, 동행해 주시는 것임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제 어, 모세를 통해서요, 가나안 땅을 어떻게 어, 가나안 땅의 정복에 대해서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이렇게 계명을 주시는 그런 말씀이 이어집니다. 우리 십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을 삼아 지키라. 보라, 내가 네 앞에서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리니. 자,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일곱 족속을 다 쫓아내시겠다 이렇게 선포를 하시죠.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시기로 한 이 약속한 가나안 땅이 그냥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으면, 그냥 그렇게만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곳에는 이미 어, 거주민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것도 가나안 일곱 족속이나 이렇게 살고 있었기 때문에 어, 이스라엘 백성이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는요, 그 일곱 족속, 가나안 일곱 족속을 다 어, 쫓아내야만 살 수 있는 것이에요. 이스라엘과 어, 이 가나안 사람들이 섞여서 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어, 그들의 그 이방신을, 어, 또 이방신에 미혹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이 또 어, 흐려지게 되고 무너지게 될 것을 너무나도 잘 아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 부탁이 아니라 명령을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내가 그들을 다 쫓아내실 것이라고 하는 이런 어, 선포를 하시는 거죠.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제가 처음 주님을 어, 믿게 된 때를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하나님이 처음 저를 찾아오셔서 저를 바라보실 때 아마 이런 모습이 아니었을까 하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이 마치 가나안 땅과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그런 땅이지만 분명히 제거하고 쫓아내야 할 정말 이 일곱 족속이 있는 그런 땅과 같이 정말 제가 어 하나님 보실 때 앞으로 이제 튼실한 어떤 신앙의 열매를 맺을 잠재력이 분명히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세상적인 것들로 가득 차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니었겠습니까? 그래서 세상적인 가치관이라든가 세상적인 문화라든가 또 어떤 생활, 세상적인 생활 습관들이 깊이 자리 잡고 뿌리 내려져 있는 그런 것들을 또 마치 막 신과 같이 여기고 완전 그것들에 붙들려서 사는 그런 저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아마도 이것들을 내가 다 쫓아내버리고 말아야 되겠다 이런 결단을 하시지 않으셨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정말로 제 인생에 찾아오셔서 하나하나 저를 하나님의 어떤 사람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바꾸어가는 것을 제가 이렇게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어, 채찍으로, 때로는 사랑으로, 은혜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저를, 어, 저의 모습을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바꾸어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내 안에 또 내 삶에 모든 진짜 어떤 이방 족속들, 어떤 세상적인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께서 몰아내 가시는 것을 어, 이렇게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또 내 편에서 볼 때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계속해서 성화되어 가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하나님은요, 항상 이 나라고 하는 이 사람을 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정복을 해 가시고요. 또 이 가나안 땅의 주인, 즉 이 땅의 주인이 본래 하나님이신데 그동안 세상적인 것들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이 땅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셨기 때문에 또 정말 이 땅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기로 한 땅이기 때문에 어, 그것을 계속해서 그 바꿔가시더라고요. 이러한 사실은 아마 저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모두에게도 해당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어, 나를 어, 정복해 가신다는 것은요, 또 내 삶의 어떤 세상적인 모든 것들을 이렇게 다 쫓아내 주신다는 것은 사실 엄청난 축복입니다. 우리가 잘 몰라서 그렇지 정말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모든 속성이 하나님의 나라의 것으로 자꾸 바뀌어가는 것이 우리 인생 최고의 축복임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제 가나안 땅의 족속들을 다 쫓아내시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또 구체적으로 명령을 하십니다. 우리 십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스스로 삼가 네가 들어가는 땅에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것이 너희에게 올무가 될까 하노라. 어, 지금 뭐라고 하시냐면 거기 살고 있는 그 주민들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왜 그러냐면 그것이 너희에게 나중에 올무가 된다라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요, 이 세상적인 것들과 이게 타협을 하게 될 때가 많이 있잖아요. 그것이 항상 문제가 돼요. 그것이 어떤 세상적인 어떤 타협들이 조금씩 조금씩 세상적인 타협을 하게 되면은, 허용을 하고 용납을 하게 되면요, 그것이 결국에 나중에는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걷잡을 수 없는 죄악 가운데로 우리를 몰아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 반 하나님 반 이렇게 양다리를 거치고 신앙생활을 하면은요, 어, 나중에 어, 정말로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처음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 하루아침에 세상적인 것이 다 끊어지기가 쉽지가 않아요. 물론 어떤 사람은 뭐 하나님 뭐 제대로 이렇게 임팩트 있게 만나서 하루아침에 세상 것 다 이렇게 끊어버릴 수도 있겠지만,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떤 신앙의 어떤 그 과정을 통해, 그리고 연단들을 통해서 자꾸 세상적인 것들이 다 이렇게 하나하나 사라지고 하나님의 것으로 이렇게 바뀌어가잖아요. 그래서 특히 연약한 우리의 이 생각이, 여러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우리의 이 연약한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만 하면 참 좋을 텐데 세상적으로 참 이게 타협을 많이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때는 보면은 세상적이고 지극히 인본주의적인 것들에 우리가 또 지지하고 동의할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신앙생활은요, 땅을 어, 차지하려는 자와 땅을 뺏기지 않으려고 하는 자의 싸움인 것 같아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 땅을 차지하려고 하시고 우리는 뺏기지 않으려고 버티려고 하는 그런 싸움이 아닌가, 그런 영적 싸움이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모든 삶을 하나님으로 다 바꿔가시기를 원하시고, 우리 안에 이 죄성은요, 어떻게라도 안 바뀌려고 자꾸 버티게 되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그 세상적인 것들이요, 나중에는 정말 좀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걷잡을 수 없는 그런 어, 죄악 가운데로 우리를 어, 빠지게 하는, 죄악 가운데 빠지게 하는 그 올무가 될 것을 너무나도 하나님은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어, 자꾸 세상적인 것과 언약을 맺지, 그들과 그 주민들과 언약을 맺지 말라는 것이 타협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아이들이, 아이들이 보면요, 이렇게 핸드폰으로 이렇게 영상을 보거나 이렇게 게임을 한 번, 두 번 이렇게 보기 시작하면요, 결국에는 걷잡을 수 없는 중독에 이르게 되거든요. 근데 이게 뭐 아이들뿐만이 아니죠. 우리 성인도 마찬, 어른도 마찬가지로요. 세상적인 것들 이렇게 하나하나 자꾸 접하게 되고 허용하게 되면요, 나중에는 끊을 수 없, 없을 만큼. 저도 예전에 이게 드라마 같은 거 가끔씩 이렇게 볼 때가 있었는데, 이 드라마가 일 편을 보면 이 편을 또 보기 보고 싶고 이 편, 삼 편 계속 보고 싶어요. 그래 나중에는 정말 이 종결이 날 때까지 이게 안 보면 궁금해서 막 계속 <laughs> 생활 속에서 생각이 나잖아요. 그 경험들 해보셨죠? 꼭 경험 안 해보신 것처럼 <laughs> 이렇게 되게 거룩하신 것처럼 저만 아주 그냥 되게 세상적인 사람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언제 어느 순간 뭐 예배도 없어요. 그 예배도 없고 그냥 드라마 생각만 나고 하나님하고 정말 멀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드라마에 깊이 빠져버리게 되는 그런 제 모습을 이렇게 볼 때가 있는데요.
어, 결국에는 그것이 막 죄인 줄도 모르고 갇혀서 이제 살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정말 확실한 분이신 것 같아요. 하나님은 이렇게 미지근한 거는 싫어하세요. 하나님은 무언가 이렇게 섞여 있는 거 싫어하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너희가 하나님이면 하나님이고 아니면 아니지, 그 막 섞여서 적당히 섞여서 가는 것 하나님을 이렇게 허용을 안 하시더라고요. 물론 이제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의 신앙의 단계에 따라 하나님께서 때로는 이렇게 또 사탕도 주시고 좋은 것도 주시면서 사랑으로 이렇게 은혜로 이렇게 끌어가시기도 하지만, 우리의 신앙이 자꾸 성장해 가면요, 하나님이 점점 우리에게 좀 <laughs> 거친 말로 빡세게 다가오세요. 그래가지고 우리를 어떻게든 바꿔가시려고, 하나님 걸 완전히 바꿔가려고, 우리를 완전히 지배하시려고 하는 그런 분이세요. 그래서 어, 죄는 아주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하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속에 이 죄의 모양이라도 있는 걸 너무나도 싫어하시는 그런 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십삼 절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더 확실한 명령을 내리세요. 우리 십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도리어 그들의 제단들을 헐고 그들의 주상을 깨뜨리고 그들의 아세라상을 찍을지어다. 지금 가나안 족속이 섬기는 제단을 허물고 주상을 깨뜨리고 아세라, 아세라상을 아주 찍어버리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 우상은 뭘까요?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오늘날 우리가 우상을 말할 때, 우리 기독교인들이 사실 뭐 어떤 다른 우상에게 가서 이렇게 절하는 일은 잘 없어요. 물론 일제 시대 때, 어, 신사참배로 인해서 좀 가슴 아픈 일이 있긴 했지만, 그런 어떤 위협한, 위협적인 신변의 위협을 느끼는 상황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뭐 어떤 세상 우상들에게 가가지고 절하는 일은 기독교인들이 거의 없잖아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흔히 말하기를, 지금 우상에 대해 우리가 새롭게 정의하기를 하나님보다 더 마음 뺏기는 걸 우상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 그래서 그게 이제 돈이 될 수도 있고, 그 돈은, 돈 자체는 우상이 아닌데 돈을 사랑하면 이게 우상이 되는 거고, 또한 명예도 그렇고 권력도 그렇고 심지어는 자식까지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은 우상이라고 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도 백 년 만에 얻은 그 아들을 네가 번제로 드려라 하시는 것은 그 아브라함이 하나님보다 이삭을 더 사랑하는지 아닌지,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지 이거를 또 체크해 보시기 위함, 위함이었잖아요. 그래서 뭐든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 우상이에요. 근데 그러한 것들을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다 허물고 부수고 찍어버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완전히 싹을 잘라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보다 더 마음을 빼앗겨서, 예를 들어 돈을 예를 들어서 돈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면 하나님은 절대 금하시지 않으세요. 근데 그것이 우리에게 결코 유익이 되지 않을 것을, 그 돈 때문에 큰 죄악 가운데 빠질 것을 너무나도 잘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 찍어버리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단을 그 이 모든 그런 우상들을 다 허물어 버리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한번 어, 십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니라. 자, 하나님이 질투하는 하나님이기 때문이라는 건데요. 그래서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하세요. 우리가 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요, 오늘날 이제 우리의 우상의 개념이라면 우리가 그러면 우상을 섬길 수가 있겠죠. 다른 우상에게 가서 우리가 절하는 일은 없을지라도 만약에 이것을 하나님보다 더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우상의 개념이라면 다른 신을 섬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적용이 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은 질투의 하나님이시라고 하는데요. 하나님은 우리에게는 질투하지 말라고 하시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당신에 대해서 질투하는 하나님이라고 하세요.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차이가 뭐냐면, 우리의 질투는 아주 죄악된 마음에서, 남을 아주 시기하는 마음, 미워하는 이런 마음에서 비롯된 그런 질투예요. 근데 하나님의 질투는 달라요. 하나님의 질투는 우리 인간을 너무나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그 마음에서 비롯된 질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실 때 저 우상들, 저 생명력도 없고 저 헛된 우상들, 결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익을 줄 수 없는 저 음란한 우상들, 저 음란한 우상들을 섬기게 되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좋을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하나님은 너무나도 잘 아시기 때문에 당신을 굳이 질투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면서까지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려는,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들을 지키고 보호하시려는 그런 어, 사랑과 자비의 마음에서 비롯된 질투라는 거예요. 오직 사랑의 절대자 되시는, 사랑의 왕이 되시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질투라는 거죠, 이거는. 그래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마음을 빼앗기는 이 돈이나 명예나 권력이나 쾌락이나 이 모든 세상적인 것들이 결코 인간을 구원할 수도 없고 또 행복하게 해줄 수도 없다는 것을 하나님은 너무나도 잘 아시기 때문에 질투를 해서라도 우리를 끝까지 지켜주고 싶은 그러한 마음이신 거예요. 이 하나님은 너무나도 정말로 멋지고 아름다운 분 아니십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숭배라고 하는 이 죄악이요, 좀 점진적인 걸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그 다음 한번 또 읽어볼게요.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삼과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하게 섬기며 그들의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내가 그 제물을 먹을까 함이며 또 내가 그들의 딸들을 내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너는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지니라. 처음에는 그들과 언약을 맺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더니 그 다음에는 그들의 초대에, 그들의 어떤 그 제단에 그 초대에 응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는 너희의 자녀들이 그들과 결혼도 하지 말아라. 그리고 마지막 가서는 신상을 부어 만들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점점 더 죄악의 이 죄악이라는 것이요, 점진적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우리가 하나 둘 세상적인 것을 타협하고 받아들이기 시작하면서부터 우리의 죄악이 점점 점점 우리가 죄악 가운데 깊이 빠져들어가게 된다라는 거죠. 마지막엔 뭐라 그래요? 신상을 뭐 이제는 직접 신상을 만드는 그런 단계까지 이르게 되는 거예요. 그들의 신상에 어, 초대받아서 절하게 될까봐, 그들의 그 신, 어, 그 이방신을 섬기고 난 음식을 먹게 될까봐, 또 나중에는 또 자녀들이 그 이, 이방 결혼을 하게 될까봐, 그런데 마지막에 가서는 신상을 부어 이제는 만들게 될까봐 하나님이 이 죄악의 점진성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속에 이 죄악은요, 하루아침에 우리가 죄악 가운데 빠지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이 사탄 마귀도, 하나님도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우리의 이 땅을 조금씩 조금씩 점령해 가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누룩이 퍼지는 것처럼 이 사탄 마귀도요, 우리의 생각을 통해 하나하나 타협하게 함으로 이 세상적인 것들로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우리의 땅을 차지해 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걸 선교적 관점으로 조금 더 확장해 보면은 지금 수많은 가나안 땅들이 사실 우리 주위에 존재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곳에는 이 이방 거주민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세상 문화에 세상적인 것들로 가득 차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 그러한 땅에, 땅을 차지하려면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하나님의 이 성령을 의지해서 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우리 전도사님과 사모님이 날, 날마다 그렇게 전도를 나가시는 것이 바로 정말로 아직 미지의 땅, 아직 개척되지 않은 정말로 가나안 일곱 족속이 살고 있는 그러한 땅들을 저 하나님의 땅으로 바꾸기 위해서 전도 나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선교적 관점이 사실은 사도행전을 통해서도 보면은 하나님의 교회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렇게 주의 사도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한 번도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지 않은 곳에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함으로 계속해서 하나님의 이 교회를 세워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땅을 계속해서 확장해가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일들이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먼저는 아, 우리 안에 정말 하나님께서 정말 이 땅을 정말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 주시기로 한 그 약속의 땅으로 자꾸 바꿔가는 그러한 역사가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새벽마다 매일같이 이렇게 말씀을 듣는 이유도 우리의 이 땅을 자꾸 하나님의 땅으로 바꿔가기 위해서예요. 그러한 일이 우리 가운데 매일같이 이루어져야 되고요. 더 나아가서는 우리의 주위에 아직까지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함으로써 또 그, 그들의 땅도 역시 하나님의 땅으로 바뀌어가는 이러한 놀라운 역사들이 날마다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그 은혜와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